지난 15일 대장홍대선 광역철도 사업 착공식이 부천 오정대공원 축구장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조용익 부천시장, 서영석 국회의원을 비롯해 대장 홍대선을 따라 지나는 지역의
얼마 전부터 저는 풀어나가고 서로 잘 교류하는 좋겠습니다.
하늘과 저물어가는 길목에서
지자체장과 국회의원, 관계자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로 주파하는 이동혁신을
대장 홍대선은 부천 대장지구에서 서울 홍대 입구역까지 약 20km 구간을 잇는 국가광역철도 사업으로 국토교통부가 추진하고 서부광역메트로가 시행을 맡습니다. 노선에는 모두 12개 정거장이 계획돼 있으며 총 사업비는 2조 1,287억 원입니다. 부천 구간에는 대장, 원종, 오정, 고강 등 4개 정거장이 신설될 예정이며 노선이 개통되면 부천 대장에서 홍대 입구역까지 이동 시간은 기존 50분에서 약 27분으로 단축될 예정입니다.
아주 보석 같은 도시입니다. 얼마 전부터.
같은 날 오전에는 부천 오정구청 대회의실에서 부천대장 도시첨단산업단지 입주계약 체결식이 진행됐습니다. 부천시는 대한항공과 SK이노베이션, SK하이닉스, DN솔루션즈 등 4개 기업과 입주계약을 체결하고 기업들은 한국토지주택공사 LH와 4,100억 원 규모의 토지 매매 계약도 함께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부천대장 첨단산업단지 산업시설용지 가운데 약 36%, 13만 제곱미터에 대해 기업 입주가 확정됐고 총 투자 규모는 2조 6천억 원입니다. 입주 일정은 DN솔루션즈가 2029년 3월, SK이노베이션과 SK하이닉스가 2030년 말, 대한항공이 2031년 말로 계획돼 있으며 입주가 모두 완료되면 부천대장 첨단산업단지에는 석박 4급 연구 인력 약 3,700명이 상주할 예정입니다.
오정이 일부가 늦게 이렇게 개발이 되고 발전해 나가는데 오히려 가장 현대적인 방법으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설계를 해서 오정이 오히려 새로운 산업과 주거 단지와 공원과 인프라가 새롭게 선도해 나가는 그런 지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정에 특히 이제 지하철역이 들어오면 역세권이 생기면서 오정에 새로운 거점이 생기고 이곳에 새로운 거주의 모델도 생길 것이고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도시 모델이 생겨서 오정의 현대화가 우리 부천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가는 그런 곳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대장 홍대선이 앞으로 부천의 미래를 확 바꾸는 그런 좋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대장 홍대선 위에 우리 도시의 미래를 바꾸고 서부 수도권의 중심 도시로 사통팔달의 교통도시로 만들어가는 일, 그 이후에 많은 젊은 일꾼들이 모이는 도시로 변화시켜 나가는 일 함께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착공에서 완공까지 책임지고 안전사고 없이 잘 만들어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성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